아, 얼마 전 강연에서 제가 들은 얘기는 이 유럽 축구팀이 아, 경기에 바로 투입되는 선수들을 스트레칭 프로그램보다는 바로 이렇게 액티브한 웜업 트레이닝을 많이 시켜서 바로 투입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아, 왜냐하면은 경기에 바로 들어가서 최상 컨디션으로 경기를 해야 하는데, 그런데 웜업이 안 돼 있는 상태라면 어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적응을 한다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바로바로 어, 시합에 뛸 수 있는 선수를 투입하기 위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있는 그런 액티브한 아, 프로그램을 준비한다고 합니다. 아, 요 사이 정적인 스트레칭과 동적인 스트레칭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둘 사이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동적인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많은 부분을 사실은 움직인다는데 그 장점이 있는데요. 따라서 이제 관절과 근육이 많이 준비가 된다는 것이죠. 하지만 정적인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한 부분을 좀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따라서 그 부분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이죠. 따라서 보상작용이 동적인 스트레칭에서 나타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어, 골프 스윙을 하실 때 어깨가 충분히 움직여주지 않으면 팔꿈치로 대신 아, 이렇게 움직여주는 보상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동적인 스트레칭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아, 바른 자세로 하셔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보상적인 작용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동적인 스트레칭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bounding 하는, 그러니까 리바운드라고 하는데 이렇게 펌핑하는 작용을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왜냐하면 우리 몸은 관절이나 특히 근육은 갑자기 자극이 심하게 오거나 혹은 많은 양이 올 때는 몸이 더욱 수축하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걸 반사작용이라고 하는데요. 따라서 동적인 스트레칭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몸 전체를 좋게 하고 또한 움직임을 편안하게 해서 바로 동작을 하기에 좋지만 어, 상황과 또한 환경에 따라서 동적인 스트레칭과 정적인 스트레칭을 적절하게 잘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